연산군은 정말 미쳤을까? 여러분, 연산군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세요? 폭군, 미친 왕, 사치, 잔혹한 숙청. 근데요, 이 질문부터 던져봅시다. 연산군은 원래부터 미쳤을까요? 아니요. 실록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 연산군은 아주 오랫동안 정상적이었고 심지어 꽤 똑똑한 왕이었습니다. 그럼 질문을 바꿔야죠. 언제, 왜, 어떻게 망가졌을까? 오늘은 교과서에서 잘 안 해주는 이야기, 연산군이 무너진 정확한 과정을 아주 솔직하게 풀어볼게요. 연산군은 사랑받지 못한 왕자였다. 연산군의 비극은요, 왕이 되기 훨씬 전부터 시작됩니다. 그는 성종의 아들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머니가 폐비 윤씨. 그리고 이 사실을 연산군은 아주 오랫동안 몰랐어요. 어릴 때 연산군에게 어머니는 병으로 죽은 사람이었고 궁궐은 이 사실을 철저히 숨깁니다. 이게 왜 문제냐면요. 아이에게 엄마는 없지만 이유는 말해줄 수 없어. 이건요, 정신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환경입니다. 교과서에 없는 사실. 연산군은 처음엔 모범왕이었다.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연산군은 즉위 초반 정무 열심히 봄, 토론 좋아함, 성종 정책 대부분 계승, 신하들 말도 잘 들음. 실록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임금이 총명하고 결단이 빠르다. 즉, 연산군은 폭군으로 시작하지 않았어요. 그는 아버지처럼 좋은 왕이 되고 싶었던 아들이었습니다. 문제는 연산군이 알아서는 안 될 사실을 알게 되면서 모든 게 바뀝니다. 폭발의 시작. 어머니의 죽음 진실을 알다. 연산군 인생의 결정적 전환점. 폐비 윤씨 사건의 진실을 알게 된 순간 연산군은 우연히 궁녀들의 대화를 통해 어머니가 사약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때 연산군 반응요? 실록 표현 그대로. 임금이 며칠을 울고 음식을 들지 않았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연산군은 어머니가 죽었다는 사실보다 모두가 나를 속였다는 데 더 충격을 받습니다. 이 순간부터 연산군의 세계는 이렇게 바뀝니다. 신하 거짓말쟁이, 궁궐적, 왕자 감옥. 연산군의 진짜 분노 대상은 신하였다. 우리는 보통 연산군이 백성을 괴롭혔다고 생각하죠? 근데 실록을 보면요. 연산군의 분노 1순위는 신하였습니다.
왜냐? 어머니 죽음에 관여, 침묵하거나 방관, 진실을 숨김. 그래서 연산군은 사화, 무오사화, 갑자사화를 일으키며 특정 계층을 집중적으로 공격합니다. 이건 단순한 폭정이 아니라 복수 정치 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연산군의 또 다른 얼굴, 불안장애. 연산군에게는 명백한 심리 증상이 있었습니다. 극심한 불면, 망상, 과대 해석, 소음 공포. 그래서 연산군은 악기 금지, 노래 금지, 밤 외출 금지. 이건 사치가 아니라 소리에 대한 공포 반응이었습니다. 즉 연산군은 권력자이기 이전에 정신적으로 무너진 사람이었어요. 연산군은 백성을 미워했을까? 의외의 사실 하나. 연산군은 백성 자체를 증오한 기록은 거의 없습니다. 그가 미워한 건 유교 도덕을 들이대며 자신을 심판하는 엘리트층. 그래서 그는 사대부를 조롱했고 유교의식을 파괴했고 성균관을 유흥 장소로 만듭니다. 이건 나라를 망치겠다가 아니라 너희가 믿는 질서를 부숴주겠다는 선언에 가까웠어요. 연산군의 몰락, 반란이 아니라 포기. 중요한 포인트. 연산군은 반란군과 끝까지 싸우지 않았습니다. 중종 반정 당시 군대 거의 없음. 저항 없음. 도망도 안 감. 왜냐? 연산군은 이미 왕으로 사는 걸 포기한 상태였거든요. 실록에 남은 말이 있습니다. 이제 다 끝났구나. 이 말 폭군의 말이라기엔 너무 허무하지 않나요? 연산군은 누구의 실패였을까? 연산군은 개인의 실패일까요? 아니면 성종의 완벽주의, 조정의 침묵, 진실을 숨긴 궁궐, 권력보다 도덕을 앞세운 정치, 이 모든 것의 결과였을까요? 연산군은 미친 왕이라기보다 너무 늦게 진실을 알게 된 왕, 감정을 돌볼 사람 하나 없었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폭정은 단순한 악이 아니라 붕괴의 기록입니다. 조선 왕들이 교과서에 없는 진짜 이야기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은 다음 이야기의 시작이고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역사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실 수 있어요. 다음 편에서는 중종 반정은 정말 정의였을까? 그 이면을 파헤쳐봅니다.